안녕하십니까, 맨즈헤어 승기쌤입니다. 오늘은 남자 볼륨 매직을 해볼 건데, 아 영상을 처음부터 찍지 못했습니다. 참 아쉬운데 우선은 오늘 영상의 주제는 볼륨 매직이기 때문에 커트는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볼륨 매직을 하기 전에 볼륨 매직을 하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곱슬머리를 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고객님이 원하는 느낌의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라고 말씀해 주시고, 고객님 머리를 보고 어느 부분에 곱슬이 심한지 체크하고 시술하는 편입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앞머리에 곱슬이 조금 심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숱을 조금 치다 보니까 곱슬이 약간 사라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곱슬이 너무 막 심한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곱슬머리이신 분들은 자르다 보면은 붙어서 이렇게 라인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굳이 다운펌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다운펌을 했을 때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심하게 뜨지 않는 곱슬이신 분들한테는 다운펌을 대부분 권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자, 커트 방법은 늘 하던 대로 이십삼 밀리미터 베이스로 연결 커트를 했습니다. 뒷머리는 조금 더 짧게 십팔 밀리미터 베이스로 상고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웨이트 선만 가볍게 하는 커트입니다. 저 부분은 이제 바리깡으로 one length의 느낌으로 잘렸기 때문에 그냥 질감만 가볍게 넣어주는 겁니다. 저렇게 떠서 보면은 어디쯤에 웨이트가 위치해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튀어나온 쪽에 안쪽에 틴닝을 찝어주면은 쏙 들어가 보입니다. 약을 바를 때는 두껍게 발라줍니다. 모발 중간까지는 약을 완전 두껍게 바르고 모발 중간부터 끝부분까지는 살짝 연결하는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그래서 저는 약 터치할 때 거의 뿌리부터 중간까지 약을 두껍게 얹고 그 약을 끌어내려서 바로 밑에를 연결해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백 포인트의 기점으로 이제 두상이 굴곡이 좀 심하기 때문에 백 포인트 위는 저렇게 올려서 내비둬주고, 그 다음에 백 포인트 아랫부분은 뜨면은 별로 이쁘지 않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서 냅둡니다. 그리고 매직기를 잘 써서 이제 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먼저 약 터치를 정말 꼼꼼하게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매직 프레스로 피는 것보다 약으로 먼저 펴지는 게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을 두껍게 두피에는 닿지 않게 섹션도 균등하게 떠줍니다. 약을 빨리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약을 정확하게 발라서 시간을 단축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마음만 급하다 보면은 안 발린 부분이 생기고 그 부분이 안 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연화제 바를 때는 내 생각보다 조금 더 차분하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기에서 지금 고객님 기준 오른쪽으로 먼저 약을 발랐잖아요. 그럼 연화가 나왔을 때 오른쪽부터 헹궈주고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의미는 크게 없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몇 초 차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운펌 같은 경우도 왼쪽을 먼저 발랐으면 왼쪽을 먼저 샴푸해주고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저의 방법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차분해야 고객님도 안심을 하게 돼요. 디자이너가 뒤에서 급하게 움직이다 보면은 고객님이 아, 내 머리는 잘 되고 있는 걸까? 저 선생님은 지금 되게 바빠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을까? 하면서 불안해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차분하게 시술을 해줍니다. 보통 방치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보고 손상이 심하면은 오 분 정도 봅니다. 이제 약도포가 끝나고 샴푸를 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매직기를 뿌리 쪽을 정확히 잡아주고, 지금 매직기 판넬의 각도를 보시면은 두상각에서 약간 꺾어서 올라가는 게 보이죠? 저는 진짜 머리가 너무 뜨지 않는다 하면은 저 정도로 꺾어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피는 상태로 이제 매직을 하게 되면은 곱슬은 잘 펴질지언정 볼륨감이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매직기를 쓸 때는 절대로 텐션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열펌을 하는 거지 힘으로 힘펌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매직기의 압력을 너무 세게 주면은 모발이 압축이 되면서 약간 날리는 느낌이 들어요. 빗자루 같이 뻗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텐션을 정확하게 빼주고 들어가면은 저렇게 두 번 프레스, 세 번 프레스가 들어가도 모발이 변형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쉽게 생각해 보면은 모발의 단면도는 둥근 원 모양인데 연화가 끝나서 물러진 모발을 힘으로 누르게 되면 그 모발은 직사각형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항상 약을 정확히 봐주고 열펌을 할 때는 힘을 너무 주지 않습니다. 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나중에 손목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모발 중간까지 갔다가 이제 약간의 컬을 원하셨기 때문에 조금 더 꺾어서 빼줍니다. 그래서 제 매직 테크닉은 두상각 구십 도에서 매직기를 어떻게 꺾느냐에 따라서 컬을 주고 볼륨을 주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많은 방법을 써봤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저한테 맞더라고요. 혹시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기의 움직임을 자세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이제 같이 해주시는 선생님은 저희 매장 파트너 쌤인데 저와 한 두 달 동안 계속 메인을 했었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 가끔 보면 저보다 더 꼼꼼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턴쌤들이랑 같이 일하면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항상 인턴쌤들도, 우리 매장 인턴쌤들은 그런 것 같아요. 고객님을 연습 대상이 아닌 내가 가발에 정말 엄청 까다롭게 연습을 하고 피드백을 받고 이제 고객님한테는 실전으로 그런 느낌으로 합니다.
퇴근을 안 해요, 사람들이. 여덟 시가 퇴근 시간인데 열 시에 가고 열한 시에 가고. 참 그런 열정을 보면 저도 다시 예전 인턴 때가 생각나고 그러더라고요. 지금처럼 매직기를 여러 번 프레스하는 것보다 한 번 프레스로 천천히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야 큐티클도 안정적으로 나오고, 어, 큐티클이 뭐냐면 이제 모발의 겉에 있는 피부층이라 생각하면 돼요. 근데 프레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이 큐티클이 약간 깨지는 느낌이 들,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큐티클이 망가지지 않게 최대한 빗질을 정확하게 해주고 프레스를 천천히 해서 한 번 뜸으로 마무리하려는 스타일입니다. 아이롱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 번만 들어가고, 매직 같은 경우는 두 번, 세 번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앞머리 섹션 말 때 되게 애매한데 앞머리를 이렇게 따주고 M자 부분 있죠. 우리가 언더 섹션과 over 섹션을 분리하는데 거기서 매직기를 해줍니다. 왜냐면은 M자 부분 밑에서 이제 앞머리를 같이 잡아서 그러면 이거는 옆머리도 아니고 앞머리도 아닌 머리가 돼요. 근데 정확히 앞머리를 M자 부분 위에 것만 떠서 매직을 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머리 쪽 곱슬이 좀 더 심하기 때문에 앞머리 쪽은 굴려주는 느낌은 아주 살짝만 들어가고 펴주는 느낌을 조금 더 들어갑니다. 그래도 두상각에서 구십 도로 들었을 때 매직기가 저를, 매직기에 있는 영어 부분이 저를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저 부분은 이제 두상이 가장 심하게 굴려 들어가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는 정확히 더 살려줍니다. 우리가 거의 계란형이 이쁘다 하잖아요. 근데 저 부분이 죽어서 머리가 약간 마른 모형이 대부분 되는 고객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은 두상을 만졌을 때 들어간 부분을 정확히 체크해주고 섹션을 하나 따줘서 말아줍니다. 되게 와인딩한 모습 보면은 아이롱 펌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굳이 볼륨 매직이라고 다 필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롱 펌이 매직같이 나올 수도 있고 매직이 아이롱 펌 같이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창의적인 그런 시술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런 식으로 윗부분만 아이롱 들어가고 라인 부분은 매직으로 섞어서 들어가도 괜찮겠죠? 자, 이제 반대편 저렇게 들어간 부분을 살짝 떠줍니다. 매직기 하늘을 보게 하고 그대로 쭉 빼서 한 사 센티미터 남았을 때 꺾어서 빼줍니다. 그러면은 끝에 컬이 걸립니다. 그리고 곱슬머리 베이스이기 때문에 저렇게 꺾어서 하는 거지, 이제 생머리 베이스에 저렇게 꺾으면은 컬이 안 나와요, 사실. 그러니까 생머리 분들은 아이롱 펌으로 들어가면 좋겠죠? 우선은 그니까 고객님이 원하는 사진을 보여주셨을 때 고객님 모질에서 어떤 테크닉이 들어가야 그 사진처럼 나올 수 있을까, 그거를 경험을 통해서 하나하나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많이 해본 사람들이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혹시 인턴 쌤들이 만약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시술을 시작할 때랑 끝날 때 이제 프로세스를 한 번씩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머릿속에 물음표가 들어있으면은 질문을 하게 되고, 질문을 받게 되면은 디자이너 선생님이 대체로 잘 알려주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다 말렸나 털어서 확인해보고 딱 나오면은 정갈한 느낌의 머리가 나옵니다. 고객님은 정말 만족하셨어요. 저도 꽤나 만족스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보내세요.